네, 제가 이영훈 교수님에 이어서 이런 자리에서 두 번째로 이런 말씀을 올리게 된 것은 오로지 윤미향과 정대협 덕분에 이렇게 높은 자리로 올라서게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영훈 교수님은 제가 그 직접 이렇게 이영훈 교수님한테 가르침을 받은 적은 없지만 이영훈 교수님이 쓰는 논문을 다른 누구보다 제가 열심히 읽었습니다. 오랫동안. 그래서 이영훈 교수님과 그 낙성대 경제연구소 그쪽의 학문적 성과를 분야도 다르고 학교도 다르고 자라온 여러 가지 여건이 달랐지만 사실 제가 굉장히 그, 아, 우리나라에도 이런 학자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학문이라는 것이 정말 그 시공간을 넘어서 이렇게 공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구나 하면서 많이 배웠는데, 그 배웠던 얘기를 제가 가르치는 강의실에서 했더니 이제 공권력이 저를 지금 이렇게 고초를 겪게 하고 있어서 덕분에 저도 떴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실 이우연 박사님이 이, 이 시민들을 상대로 한 길거리 투쟁을 시작할 때 저도 출발할 때부터 아, 이분이 이걸 시작하는구나 하는 것은 알고 있었고 걱정스러운 모습, 눈길로 제가 지켜봤는데 그때랑 비교해서 지금 그 환경을 비교해보면 그때보다 정말 너무 좋아졌습니다. 그때는 그 플래카드 작은 거라도 하나 들 수 있을까, 또 마이크 잡고 우리들이 생각하는 얘기를 길거리에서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었는데 지금은 뭐 맞불 집회가 본 집회, 윤미향의 집회를 능가하는 상황이 돼서 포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세상이 정말 바뀔 수 있고 바뀌는 주역이 우리 동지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한편으로 합니다. 백 회가 됐다니까요. 만 이 년입니다. 일 년이 사십팔 주 매주 한 번씩 하면은 이 년을 해야 백 번을 하는 거니까. 그런 변화를 한편으로는 굉장히 저도 바람직하게 생각하지만, 그래서 희망을 갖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제 저희들의 활동이 정치적인 여건이나 환경하고도 굉장히 긴밀한 관련이 있고, 지금 문재인 정권의 악행이 누적이 돼서 곧 정권 교체가 뭐 곡절은 있겠지만 저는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정권 교체의 주역이 될, 그냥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강력한 후보가 지금 현재 두 사람이 있잖아요. 윤석열 아니면 홍준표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, 저 사람들로 정권 교체가 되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바라는 그런 세상이 올까 하는 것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윤석열은 더 말할 것도 없고 뭐 이용수를 찾아가서 난리를 치고 한 것을 저희가 다 보도를 봐서, 그리고 이제 홍준표의 경우는 과거에는 그 위안부상 앞에 가서 뭐 별 이상한 쇼를 다 한 것을 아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는 홍준표 후보하고 좀 과거에 굉장히 가까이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여러 가지 좀 속에 있는 얘기도 할 수 있었고, 연세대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이제 사실 언쟁을 한번 했습니다. 홍준표 후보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저한테 왜 당신 그렇게 정치적 감각이 없냐, 국민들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 걸 너 혼자 그렇게 얘기하면 너 돌멩이 맞는다라는 취지로 이제 저를 걱정하는 발언을 하더라고요. 물론 공, 공적인 자리가 아니고 이제 개인적인 자리에서. 그래서 내가 정치적 감각이 없는 것이 맞을지도 모르지만 내가 그런 발언을 한 것은 연세대 강의실이고 내 강의였다. 대학 교수가 자기 학생들한테 자기가 생각하는 그 공부에서 얻은 지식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애도 정치적 감각이 필요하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싸웠어요. 엄청 세게 <laughs> 싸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더 이상 홍준표 후보하고 좀 이렇게 가까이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를 주고받는 관계가 이제 뜸해졌는데, 거의 없어졌는데, 그 싸움 덕분인지 요새는 홍준표 후보가 위안부상 근처에 얼씬을 안 하더라고요. 그 사건 이후에. 그건 그래서 좀 다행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. 유심히 보면은 이제 저는 굉장히 그 가까이서 제 사건 때문에 겪은 또 다른 어떤 측면인데, 그래서 좀 나아진 거 아닌가. 과거에는 이런 이제 저하고 그런 갈등을 겪지 않았을 때는 그 위안부상 앞에 가서 뭐 이상한 짓을 많이 했어요. 뭐 쓰다듬고 뭐 <laughs> 꽃 갖다 바치고 뭐. 근데 요번 대선 과정에서는 전혀 그걸 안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그걸 유심히 지켜보면서 아, 이게 그래도 내가 좀 역할을 해서 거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 실상은 사실 제가 직접 본인한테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런 건지 아마 얘기를 안 하겠죠. 정치적 감각이 뛰어난 분이니까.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된다면. 그래서 정권이 내년 삼월에 바뀌어도 앞으로 이 활동하고 연관된 우리 사회의 환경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불확실하다고 생각하지만, 앞으로 세월이 삼 년, 오 년, 십 년 가면은 마치 정대협이 또 거기에 윤미향이 국회의원이 됐듯이 저희 활동을 하는 여기 분들, 단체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서 국회의원도 나오고 장관도, 장관도 나오고 해서 세상이 좀 바뀌는 것을 제가 죽기 전에는 볼, 볼 거라고 <laughs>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이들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